안녕하세요. 강원도 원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전원주택도 있고, 당연히 전원주택하고 항상 같이 있는 거는 시골집들이 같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와, 저 오른쪽에 있는 거, 저 양철판으로 되어 있는 거 무슨 개집처럼 생겼어. 2층 개집. 1층에는 세포트 살고 2층에는 진돗개 살고. 어쨌든 이 집이 안채 바깥에 합쳐가지고 한 50평인데 가격은 그래도 3억이라는데요. 예, 이렇게 생겼어요, 집이. 살면서 리모델링을 좀 한 집이죠. 옛날에는 좀 여유가 있는 잘 사는 한옥이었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뭐 이 정도면 여유 있게 살죠. 시골 사람들이 뭐 이게 아파트가 아니라 해가지고 가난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말 그대로 뭐 현금 부자들이 은근히 많거든요. 저 샤시, 저 자리가 원래는 이제 툇마루 자리인데 저렇게 바꾼 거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